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종합게임을 책임지고 있는 My name is 보쿠민입니다. 오늘은 공포게임을 해볼 거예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두 가지 갈림길에서 계속해서 선택을 하는 게임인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자세한 게임 내용은 같이 화면을 통해 보도록 하죠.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은 Thank you very much. 이 모든 일정을 마치고 침대에 누워서 보쿠민의 영상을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한번 시작해보죠. Let's go! 레벨을 통과하면 게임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뭐 바로 한번 해보죠. 어, 뭐 뛰는 버튼은 없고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예. 어, 발소리가 듣기 좋네요. 약간 터벅터벅. 약간의 진동이 있고. 좋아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퍼즐 조각이 하나 좀 비어 보이는데, 아, 산수 문제네요. 칠, 팔에 오십육, 오십칠, 사십팔 왼쪽이죠. 아, 퍼즐 두 개가 이번엔 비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른 것을 시도해보세요. 전화? 어, 조각상이 깨졌죠? 지금까지 잘하고 있대요. 나폴레옹이죠? 어, 음, 첫 번째 그림에서는 무엇을 들고 있었나요? 시미터 찌르는 검. 더 많은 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라. 점프 스케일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니까. 뭐야? 어? 아, 뭐 이 정도면은 뭐 귀여운 수준이지 사실.
시력이 매우 좋습니다. 이게 속으로 좀 놀라게 되네. 속으로. 아직 입 밖으로 나의 공포가 튀어나오진 않았어. 여기 호박이 몇 개나 있냐고? 아, 또 가툭 뛰네요. 딱 봐도. 뻔해 뻔해. 이걸로 나를 놀래킬 순 없어요. Happy Halloween Day. 자, 이번에는 어, 파이프가 있네요. 아, 뜨! 신선한 공기 유지. 자, 이어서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보죠. 너무 느리다고? 아, 뭐 알아서 터지네? 이건 뭐야? 어우, 어, 씨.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이 정도 놀라는 거 정도는 오케이. 녹색, 빨간색. 일단 빨간색으로 가보자. 근데 약간 공포게임 치고는 퀄리티가 살짝 좀 허술한 것 같아. 다음. 오, 맞췄어. 이게 스테이지가 하나씩 지날수록 퍼즐이 맞춰지거든요. 그러면은 한 열두 개 정도 남았어, 지금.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 극혐이죠, 그냥. 아니요. 달리라고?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지. 역시 파인애플은 피자에 추가를 하면 안 돼. 이 질문에는 결코 어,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 갑툭튀 약간 개삘인데? 그쵸? 어둠이 두렵나요? No! 좀 두려울지도? Yes! 아, <laughs> 잠깐만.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조명 전원 공급 장치가 일정 기간 동안 서비스되지 않는 경우. 아까랑 좀 똑같은 것 같은데? 이제 뒤에서 누군가, 뒤에서 누가 놀래키려나 보네? 음, 뒤를 돌아봐야 되네? 문이 안 열리니까. 얍! <laughs> 아, 역대급으로 놀랐네. 아, 근데 제가 공포게임을 많이 해봤고 많이 놀라기도 해봤는데 이렇게 아예 비명소리가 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 아니, 뒤에서 놀래킬 줄 알았는데 앞에서 놀래키네. 이제 뒤에서 누군가. 입이 열려있나요? 예. 앞으로의 도전에 대비하세요. 가자. 어? 띵동 띵동. 어! 어! 아, <laughs> 진짜. 한 다섯 명? 다섯 명 된 것 같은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나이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기가 막혔다. 딱 손바닥 몇 개인지 맞출 것 같아서 느낌이. 기가 막혔죠? 분명 더 많은 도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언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누가 그를 죽였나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오케이. 좋아요. 지원 도착. 오케이, 맞췄고. 어, 전등이 그네를 타고 있네요. 자, 앞에 텔레비전이 켜지고. 어? 예? 어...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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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휴! 여러분의 성과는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어, 뭔가 책들이 이렇게 좀 널브러져 있어요. 어느 패를 잃었나요? 왼쪽 손? 아, 손 자세하게 못 봤는데? 또 다른 레벨이 통과되었습니다. 끝이 보입니다. 어, 다행히 왼쪽이 맞았네요. 어! 아, 당신은 어둠을 물리칠 것입니다. 잠겨져 있고 열쇠를 찾아야 되네? 열쇠. 음, 제가 거기를 좀 가야 되는데 그쪽에 서 있으면은, 예, 제가 돌아가야죠. 예. 열쇠로 쟤를 죽여야 되나? 아이고. 그래, 뭐 맞다이 뗍시다. 맞다이 뗍시다. 응? 어, 고맙습니다. 보물상자가 비었나요? 예. 텅텅 비었습니다. 답은 뻔한 줄 알았는데요. 또 있네?
아, 이번에도 열쇠가 있네요. 음, 비어있고. 보물상자가 비었나요? 예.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네 개만 더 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 어, 계속 보물상자네? 뭐야. 그래요. 반가워요. 몇 번이나 웃음을 들으셨나요? 허허허허허 다섯 번이나. 맞았죠? 아니면 아직 갈 길이 먼가요? 후후후후후 다섯 번 맞다니깐? 수고 많으셨으니 이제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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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질문, 얼마나 많은 질문이 있었나요? 귀엽네. 스물한 번으로 할게요. 이제 정말 끝이 보입니다. 이 게임이 공포게임이라는 걸 잊으셨군요. 잊으셨나요? 아니요. 약간 각성한 것 같은데? 근데 초반에 무서운 거를 너무 많이 했어. 축하합니다. 마지막 레벨입니다. 최종 결정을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이 게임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 둘 다 얘네요. 아니오로 하려고 했는데. 샤라라. 자, 마지막 반전이 있을까요? 아, 노멀 엔딩으로 끝이 났네요.
되게 밝네? 자, 이렇게 해서 forkroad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플레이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뭐 편집하면은 YouTube에 몇 분짜리 영상이 어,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보죠. 안녕.